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구들장입니다. 오늘은 2020년 문화재수리기능자 온돌공시험 대비해가지고 작년에 바뀐 문화재 표준 수리 시방서 일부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지난번 시간, 아까 시간에는 부뚜막 아궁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럼 지금 시간에는 함실 아궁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부분은 별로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중요하니까, 바뀐 부분은 틀림없이 시험에 나오니까 중요하니까 꼭 한번 읽어봐야 하는 겁니다. 자, 함실아궁이 일반상 여기서 바뀐 거는 일반상 전에는 이 시방은 온돌공사 중 함실 아궁이 공사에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어떻게 바뀐 건 이 시방은 온돌공사 중 함실 아궁이 유형의 온돌공사에 적용한다. 이렇게 함실 아궁이 편이 따로 생기면서 전에는 함실 아궁이 공사에 적용한다는데 함실 아궁이 유형의 온돌공사에 적용한다. 이렇게 바뀐 거고요. 시마 정에서 니은의 함실 아궁이가 뭘로 바뀌냐면, 전에는 함실 아궁이는 난방 전후 온돌 방식으로 부뚜막이 없고 아궁이 후렁이 벽 등으로 구성된 온돌이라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함실 아궁이는 난방 전후 온돌 방식으로 부뚜막 없이 방구들 아랫목에 불을 뗄 수 있는 함실을 둔 아궁이. 요거는 차라리 더 맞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방바닥 아래 바로 불을 넣어가 지푸기 때문에 함실 아궁이가 부뚜막 아궁이보다가 열효율이 2배 이상 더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읍의 고래뚝에서는 부뚜막 아궁이와 같습니다. 그냥 흙 갈로 닫고 벽돌 이렇게 된 걸 바깥을 정벽돌, 흙벽돌 이렇게 나눠놨고요. 그리고 시옷에 고래가 직선으로 놓인 고래 이렇게 돼 있는데 고래가 나란히 놓인 고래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뭐 이거 중요한 요것도 고래의 형태도 나란히가 한 개 있었고 선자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었는데 선자 1이 나란히 2로 바뀌면서 나란히 1, 나란히 2, 그리고 선자 1, 2, 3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뭐 그림은 안 바뀌었으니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래개자리는 고래를 통해 흐르는 화기와 연기를 모아 굴뚝으로 보내기 위해 일정한 폭과 깊이로 고래 끝에 설치한 고랑, 이렇게 전에는 뭐냐면은 방구들 윗목에 파낸 고랑 이렇게 되는 거를 고래 끝에 설치한 고랑 이렇게 바꿨다는 거. 그리고 기역 니은의 바람막이는 역류하는 연기를 막으며 고래에서 흘러나가는 화기를 더 잡아두기 위해서 고래와 고래개자리가 만나는 어귀에 조금 높게 만든 언덕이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바람막이는 외부 역풍에 의해 요게 바뀌어 새로 추가된 겁니다. 없던 거죠. 외부 역풍에 의해 그 다음에 역류하는 연기를 막으며 고래에서 흘러나가는 화기를 분배하고, 전에는 고래에서 흘러나가는 화기를 더 잡아두기 위해, 근데 요거는 고래에서 흘러나가는 고래 화기를 분배하고 화기를 더 잡아두기 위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요게 추가된 거죠. 화기를 분배하고 요게. 그리고 기역 시옷의 끝에 전에는 아궁이 후러기벽은 함실 아궁이에서 아궁이 후러기를 구성하기 위해 수직으로 쌓은 벽 요래 되는데 지금은 뭘로 바뀌었나? 수직으로 쌓은 벽이 그냥 쌓은 벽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함실 아궁이를 뜯어보니까 실제로 각도를 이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많거든요. 어떤 데는 거의 뭐 한 40도, 50도 뭐 이래 해놓은 것도 많아요. 벽을 안 쌓고 그냥 흙으로 이렇게 산 뭉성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쌓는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수직으로 쌓은 벽, 이거는 문화재 표준 시방서에 나올 내용이 잘못됐다. 그래서 이걸 바꾸는 거는 뭐 잘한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역 피읍이 새로 생겼습니다. 기역 피읍이 뭐가 생기냐면 꿀뚝이 생겼습니다. 꿀뚝은 불을 뗄 때 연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만든 구조물로 전축굴뚝, 와편굴뚝 등이 있음. 이렇게 되죠. 전축굴뚝, 와편굴뚝 등이 있음. 이건 없던 게 신설됐다. 그리고 구들장은 이야기했듯이 두께 60에서 100mm. 근데 요거는 없어져야 되는 게 맞다. 실제로 뜯어보면은 200mm도 있고 300mm짜리도 있죠. 그럼 60보다 더 가는 것도 있을 수 있죠. 근데 더 가면 뭐 잘 파손, 불 받아보면 파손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더라도 운목 쪽에 넣어놓거나 양가에 넣으면은 불 받을 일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더 얇아도 큰 문제가 안 된다. 전에는 넓게 쪼갠 점판암 또는 화강암 등을 사용하되 화기의 흐름을 흐름이나 화기의 흐름이나 출입 빈도에 따라 두꺼운 구들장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지금은 60에서 100mm는 빼고 얇고 넓게 쪼갠 판석 등, 그러니까 점판암과 화강암이 빠졌죠. 판석 등을 사용하되 화기의 흐름이나 출입 빈도가 많은 곳은 전에는 출입 빈도에 따라 두꺼운 구들장이 되는데 출입 빈도가 많은 곳은 두꺼운 구들장을 사용한다. 이렇게 말만 단순히 바뀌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점판암과 화강암이라는 글자가 빠졌고, 그리고 판석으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두께에 대한 내용도 없어졌다는 거. 지금 그 문화재 수리 표준 시방서 바뀐 내용은 실제로 온돌공 시험에 있어서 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조사에서 사전조사 항목은 다음과 같다. 온도로 크기, 그 다음에 새로 신설된 게 3개 있습니다. 아궁이 및 아궁이 구렁이의 크기, 형태, 그리고 고마기의 훼손 여부, 그리고 장판기의 종류, 요 3개가 새로 신설 추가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해체조사 항목은 다음과 같다 해서 4번의 고래뚜구 형식은 설치 방식, 고래뚜구 형식, 설치 방식, 높이와 간격, 고래바닥의 경사도, 궤도 위치 등 이렇게 되죠. 전에는 고래뚜구 형식, 고래뚜구 형태 및 설치 방식, 고래바닥의 경사도 등 이렇게 되는데 뭐가 바뀌었나요? 고래뚜구 형식, 설치 방식, 높이와 간격, 고래바닥의 경사도, 궤도로 위치 등 추가되는 게 궤도로 위치가 추가되어 있고, 고래뚜구 전에는 형태였는데 지금은 형식으로 바뀌고, 그리고 높이와 간격, 그리고 고래바닥의 경사도, 그 높이와 간격이 새로 추가됐고, 궤도로 위치가 추가됐다. 그리고 5번의 시근나무 형태와 규격 등, 이건 해체조사에 전에 없었던 게 새로 신설되다. 그리고 니은이 신설되는데 해체 단계에 따라 실측자료 및 사진자료를 남기도록 한다. 그러니까 기록의 중요성에 대해서 완전히 시방서에 규정해 놓음으로써 달리 이제 이설을 없애는 거죠. 그리고 온돌을 해체할 때는 온돌공이 참여해 해체한다. 요거를 전체적, 통괄적으로 해체 재료 보관은 일반 공통사항이 나오는 걸로 재료 관리하고 같이 하면 되고, 재료 해체는 재사용제, 불용제로 구분되는 경우에 따른다. 그래서 재료 해체도 역시 일반론에 따른다. 이렇게 차라리 잘 된 겁니다. 그리고 온도로 해체가 글자가 바뀌고, 그리고 기역이 해체 단계에 따라 실측 자료 및 사진자료를 남기도록 한다. 요거는 해체 기록이 있던 거를 해체 일반사유 다른 걸로 바꿔보지. 예. 요거는 없애고 그 다음에 기억을 구들장 위의 부토와 방바닥 미장을 제거하고 구들장을 해체한다. 그랬는데 구들장 위의 방바닥 미장과 부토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구들장 위치를 표기하고 여기 새로 들어왔습니다. 실측하여 기록한다. 그러니까 기록에 대한 표기하고 요거 표기를 해놔야 실제로 원래대로 원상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고 해놔놓으면 구들장이 완전히 맞춰먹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꼭 분필이나 뭘로 1, 2, 3, 4, 뭐든지 간에 기억, A, B, C, D 표시를 해가지고 놓고 뭐 1열, 2열, 3열로 하든지 뭘 하든지 표시를 해가지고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를 하고 그거를 실측하고 그 다음 기록하고 사진 남겨서 나중에 재시공할 때 복원할 때 있어서 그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해야 된다. 그리고 새로 신설된 부분이 구들장 해체가 끝나면 고래뚝 및 궤도루 위치, 고래뚝 높이와 고래 간격 등을 확인한다. 이게 새로 추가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사라진 내용은 비읍에 아궁이, 후렁이, 벽, 개자리, 연도는 분별로 해체한다. 이렇게 되는데 아궁이, 후렁이, 벽, 개자리, 연도가 빠지고 부분별로 해체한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해체한 구들장은 오염되지 않도록 바닥을 깨끗이 청소하고 받침대를 설치하여 세워 보관한다. 이렇게 되는데 세워 보관한다를 보관한다로 바꿨고요. 그리고 해체한 부재는 재사용기에 불용대로 구분하여 보관하고 먼지가 발생하는 것은 용기에 담아 보관한다. 이렇게 되는데 해체한 부재는 재사용기에 불용대로 구분하여 보관하고 이걸 빼고 해체 시 비산먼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해체와 동시에 용기에 담아 운반한다. 이렇게 보관한다를 운반한다. 이렇게 이제 바뀌었네요. 그리고 6-3 연도 해체가 새로 신설이 되는데 연도를 덮고 있는 흙을 파낸 후 연도 상판석을 해체한다. 그 다음에 연도 측벽 속 정을 해체 후 연도 측벽을 해체한다. 그 다음에 연도 기초를 해체한다. 그 다음에 해체 시 비산먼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해체와 동시에 용기에 담아 운반한다. 이렇게 신설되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고래켜기는 고래바닥 등이라는 게 추가됐습니다. 고래켜기에서는 결국은 고래바닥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해를 좀 안 되는 사람을 위해서 아마 고래바닥 등이라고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금담에서 디귿에 전에는 시금담은 고래뚝과 높이를 같이 하되 구들장을 설치했을 때 하방 하부보다 높지 않도록 하며 높지 않도록 하며, 요거는 똑같은데 민간은 120에서 220, 200 내외의 폭으로, 구글은 120에서 220으로 설치한다. 요래 되는 걸 민간은 싹 빼보고 전체를 120에서 220 내외의 폭으로 설치한다. 이렇게 바꿨고요. 리을의 식은담은 화기, 연기가 외부로 새지 않도록 진흙으로 면바르게 한다. 이렇게 되는데 식은담은 화기, 연기가 외부로 새지 않도록 진흙 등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진흙만이 아니고 진흙과 비슷한 뭐 진흙이든 회환죽이든 뭐든 다 할 수 있다. 진흙 등으로 면바르게 한다. 그리고 7-2-3의 아궁이 후렁이의 설치. 아궁이 후렁이의 형태는 반원형, 방형, 오각형, 반육각형, 일자형 등으로 설계도서에 따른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 아궁이 후렁이의 형태는 반원형 또는 타원형, 그리고 방형, 오각형, 반육각형, 일자형 등으로 설계도서에 따른다. 이렇게 되는데 나머지는 다 똑같고 반원형, 방형을, 반원형을 반원형 갈로 열고 타원형, 그리고 반원형에 타원형을 포함시켜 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 왜냐하면 이 그림을 설명하기에 부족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를 바꾼 것이다. 내용 없다. 그리고 개자리 설치에 있어서 리을에 개자리 바닥은 수평으로 하여 잘 다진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개자리 바닥은 수평으로 하거나 설계도서에 따라 기울기를 두어 잘 다진다. 문화재를 수리한 현장에 가면은 실측기사들이 설계한 설계 도서를 가지고 하게 됩니다. 감독의 이 지시에 따라서, 그리고 설계도서를 보고 하는 거죠. 설계도서에 따라 가지고 설계도서 없으면 기울기를 두고 잘 다지지 못하죠. 옛날 같은 경우는 수평으로 무조건 다져야 된다. 뭐 설계도서가 기울어도 수평으로 다져야 된다. 이게 원래 원칙이겠지만 왜냐하면 표준 시방서 내용이니까. 그러나 지금은 설계도서에 따라 기울기를 두어 잘 다진다. 설계도서에 따라 기울기를 두어 잘 다진다. 이게 새로 추가된 내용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읍에 옛날에는 고래뚝, 궤돌 위에는 괸돌을 고여 구들장이 흔들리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되는 게 구들장은 흔들림이 없도록 괸돌을 고여준다. 그리고 이응의 부토는 건조된 부드러운 흙 또는 마른 모래를 사용하여 두께 30mm 내외로 깔고 수평지 구른다. 이렇게 되는 것을 부토는 건조된 부드러운 흙, 부드러운 흙이나 마사토 등으로 깔고 수평지에 구른다. 여기서 뭐가 바뀌었나?
전에는 흙 또는 마른 모래였지만 지금은 흙 또는 마사토로 바뀌어서 마사토가 추가되고 마른 모래가 빠지고, 그 다음에 두께 30mm 내외를 깔고 수평기계 그런 대로 했는데 현장에서는 100mm 이상 200mm 또는 그 이상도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부토가 30mm로 하면은 거의 99% 연기가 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시방은 잘못됐다고 누누이 이야기했던 것을 이제 수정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도 설치에서 윗면은 판석 등으로 얹고, 요거를 윗면은 판석 등으로 덮고, 그 다음에 돌과 돌 사이의 요거를 판석 사이의 요렇게 바꿨다는 거. 큰 의미는 없다. 그 다음에 일반사항이라는 게 추가됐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 니은의 굴뚝을 설치해서 설치 방법에 있어서 일반사항에서 니은과 디귿이 새로 추가되어 있는데, 니은은 굴뚝 높이와 폭에 맞춰 규준틀을 설치하고 기준실을 띄운다. 요게 새로 추가되고, 지대석은 그 위에 굴뚝이 안 칠 수 있도록 굴뚝보다 넓게 설치한다. 요게 새로 추가가 된 겁니다. 실제로 이 굴뚝을 해체해 보니까 지대석이 설치된 게 많더라. 근데 그 지대석이 굴뚝보다 더 넓게 설치되어 있더라. 이런 거를 여기다가 표준시방서에 실제로 우리가 문화재 수리를 하러 가게 되면은 그 교과서는 뭐냐면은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는 굴뚝이 바로 교과서입니다. 자기가 뭐 실적 설계 기술자라 해가지고 아무리 설계를 잘 해놓는다 한들 결국 그거는 기준이 뭐냐? 문화재에 설치되어 있는 내용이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새로 신설되게 된 거는 결국은 문화재를 뜯어보니까 이렇더라. 그래서 바뀌었고, 그리고 굴뚝 높이와 폭에 맞춰 규준틀을 설치하고 기준실을 지었는데 이건 당연한 건데 전에는 누락된 거를 지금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굴뚝 배구부는 설계도서에 정한 바가 없는 경우는 지붕 처마에서 600mm 이상 이격하여 설치한다. 요래 돼 있던 것을 처마에서 600mm 이상 이격, 요래 돼 있죠. 근데 처마 밖으로 300mm 이상 이격하여 설치한다. 요렇게 바뀌죠. 그러나 처마 안에 설치해 있는 것도 사실은 더러 보인다. 그렇다면 표준시방서에는 이런 거를 어떻게 넣을 것인가 뺄 것인가. 처마 밖으로 보다는 지붕 밖으로, 지붕 처마 밖으로 300mm 이상 이격하거나 처마 안에 설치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외우기는 굴뚝 배구는 설계도서에 정한 바가 없는 경우는 지붕 처마 밖으로 300mm 이상 이격하여 설치한다. 요거를 외우셔야 돼요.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 바뀐 부분이 600mm에서 300mm로 바뀌었으니까 분명히 시험에 출제될 수 있다.
그리고 필요시 굴뚝 청소를 위해 재거름 구멍을 설치할 수 있다로 바뀌죠. 전에는 굴뚝 청소를 위해 재거름 구멍을 설치한다 해서 필요시 굴뚝 청소를 위한 재거름 구멍을 설치할 수 있다로 변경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새로 딱 생긴 게 전축 굴뚝과 와편 굴뚝, 오지 굴뚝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왜 안 생겼을까요? 함실 아궁이는 서민들이 쓰는 아궁이 아니기 때문에 뜯어보니까 오지 굴뚝은 없더라. 그래서 아마 빠진 것 같은데 양반집에도 실제로 오지 굴뚝을 쓰는 데를 제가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오지 굴뚝을 넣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오지 굴뚝도 전축 굴뚝이나 와편 굴뚝에 준하여 설치하면 됩니다. 자, 전축 굴뚝은 뭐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전벽돌 쌓기는 가로 쌓기를 기준으로 하고 비빔재료와 전벽돌을 이용하여 규준틀에 맞춰가 쌓는다. 규준틀을 설치했으니까 규준틀에 맞춰가 쌓아야 되겠죠. 내부에는 토관등을 설치하고 뒤채움을 채워 다진다. 토관등을 왜 설치할까요? 토관등을 설치하지 않으면 바람이 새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토관을 설치하고 뒤채움으로 마른 흙이나 모래를 채워가지고 새는 걸 방지하고 그리고 다진다. 굴뚝 상부에 기와를 잇고 연가를 설치한다. 기와를 잇고 연가를 설치한다. 이건 내도록 이야기하지만 꼭 기와를 잇는 것만 아니다. 그럼 연가는 설치를 해야 되겠죠. 기와를 안 잇더라도 와편 굴뚝에 나오는 굴뚝 상부는 연가를 설치하거나 옆면에 배기구를 설치할 경우에는 우수가 침출되지 않도록 한다. 요거를 여기 디귿에도 같이 맞춰가지고 쓸 수가 있다. 쓰는 게 맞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건 요거다. 굴뚝 상부에 기와를 잇고 연가를 설치한다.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와편 굴뚝은 와편은 암기와를 세로 방향으로 2등분한다. 그러니까 와편 굴뚝을 쌓을 때 숫기와를 왜 쓰지 않느냐? 숫기와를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높아지죠. 너무 높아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담장 쌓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굴뚝 쌓을 때는 굴뚝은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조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숫기와는 할 수는 있지만 거의 없다. 그리고 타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설치하더라도 그게 구조적으로 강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숫기와보다는 암기가 맞다. 비빔재료와 와편을 이용하여 규준틀에 맞게 쌓는다. 내부에는 토관등을 설치하고 속채움을 채워 다진다.
와편을 쌓은 후 와편 사이를 고르게 마감한다. 굴뚝 상부는 연가를 설치하거나 옆면에 배구를 설치할 경우에는 우수가 침투되지 않도록 한다. 여기까지가 바뀐 부분의 모든 부분입니다. 여기 빨간 거, 파란 거는 다 수시로 읽어가지고 숙지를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치러 가지고 현장에서 감독관이 불러가지고 질문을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답은 놓치면 안 됩니다. 시험을 치게 되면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꼭 이 표준 시방서에서 60% 이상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다 하면 무조건 바뀐 부분은 한두 문제 출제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특히 외워야 되는 부분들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처마 밖으로 300mm 이것도 외워야 되고, 재그런 부분을 설치할 수 있다로 바뀌는 것도 외워야 되고, 전축 굴뚝과 와편 굴뚝에 대해서도 분명히 외워야 되고, 이런 것들 새로 바뀐 거, 그 굴뚝 설치 방법, 그리고 개다리 설치, 그리고 시근남 쌓기, 아궁이 구렁이 설치, 뭐 고래 켜기, 연도 해체 새로 추가된 부분, 그리고 온돌 해체 부분, 해체 일반, 그리고 해체 조사, 그리고 사전조사, 그리고 구들장 두께 60에서 100 이게 사라졌다는 거하고, 전판한 거 하강함이 사라지고 쪼갠 판석 등을 사용하되 이런 식으로 바뀌고, 빈도가 많은 것 이거는 큰 의미가 없고, 그리고 굴뚝에 대해서 지금 원호해설에서 불을 뗄 때 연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만든 구조물, 전축굴뚝, 와편굴뚝 등이 있음, 이런 것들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뭐 쓸모 개요에 있어서 뭐 함실아궁이에 대해서도 바뀐 부분이 있지만 이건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나머지는 예, 이렇게 꼭 숙지하여 가지고 이번 시험에서는 모든 분들이 합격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